안녕하세요. 인터풋볼 신인섭 기자입니다. 손흥민이 90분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팀의 패배는 막지 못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2일 오전 4시 55분 영국 셰필드에 위치한 브라몰 레인에서 열린 2022-23 시즌 잉글랜드 FA컵 5라운드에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 0대1로 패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의 FA컵 여정은 16강에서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이날 토트넘은 3-4-3 포메이션을 가동했습니다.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히샬리송, 모우라와 함께 공격 라인을 형성했습니다. 페리시치, 사르, 호이비에르, 포로가 중원을 담당했고 3백은 데이비스, 다이어, 산체스가 나섰습니다. 골키퍼 장갑은 포스터가 꼈습니다. 손흥민은 홀로 고군분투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주로 좌측과 중앙에서 플레이하며 꾸준하게 득점을 노렸습니다. 총 5개의 슈팅을 날렸는데 팀 내 가장 많은 슈팅이었습니다. 결정적인 기회는 한 차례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15분 이른바 손흥민 존에서 왼발 감아차기를 시도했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이후 슈팅들은 수비벽에 맞거나 아쉽게 골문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막판까지도 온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후반 45분 손흥민은 하프라인 아래에서부터 드리블 돌파를 시도해 상대 지역까지 공을 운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후반에 투입된 상대 미드필더 베르게와 경합을 펼쳤지만 베르게가 넘어질 정도로 손흥민의 스피드는 상당했습니다. 손흥민은 홀로 5명의 수비 사이에서 돌파를 하며 기회를 만들기 위해 분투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상대 수비의 태클에 막히며 기회를 창출하지는 못했습니다. 토트넘 동료들의 지원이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토트넘은 단 한 번의 기회를 내주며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후반 34분 은디아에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환상적인 드리블 돌파 이후 수비 4명을 앞에 두고 슈팅을 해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토트넘은 케인, 쿨루셉스키 등을 투입해 동점골을 노렸지만 결국 0대1로 무릎을 꿇게 됐습니다. 손흥민은 홀로 고군분투했지만 평가는 좋지 못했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많이 뛰었지만 끝에 아무것도 없었다 며 평점 4점을 줬습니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도 리듬과 터치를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투박한 퍼포먼스였다. 위협의 순간이 전혀 없었다 며 평점 4점을 부과했습니다. 이날 패배로 토트넘은 올 시즌도 무관으로 기우는 분위기입니다. 토트넘은 이미 잉글랜드 풋볼 리그컵에서 탈락한 상황입니다. 리그는 4위지만 1위 아스날과의 격차는 15점 차, 사실상 뒤집기 어려운 승점 차이입니다.
여기에 챔피언스리그 역시 16강 1차전에서 AC밀란에 0대1로 패했기 때문에 2차전 두 골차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한편 같은 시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 3대1로 승리하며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맨유는 후반 10분 선제골을 내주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33분 아게르드의 자책골을 시작으로 후반 45분 가르나초가 역전골까지 터뜨렸습니다. 종료 직전 프레드의 쐐기골까지 터지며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FA컵 8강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맨시티는 번리를 만나고 맨유는 풀럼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브라이튼은 그림즈비를 만나고 토트넘을 꺾고 올라온 셰필드는 블랙번과 만날 예정입니다. 경기는 오는 17일에서 19일 사이에 치러지게 됩니다.